여러분은 귀신을 보신 적이 있나요?
화장실, 복도, 집, 그 어디에서든 기이한 일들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그동안 세종대 학우분들이 직접 겪으신 세종 괴담회를 위한 사연을 모집받았었는데요.
세온이 준비한 기이한 이야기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세종괴담의 사 위로 선정된 사연입니다. 사람의 속도가 아니었던 그것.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세종대 미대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이 일화는 제가 중학생 때 화실에서 겪은 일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다니던 화실의 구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파란 곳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 교실 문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제 자리는 화실 출입구가 그대로 보이는 위치였습니다. 한참을 그리던 그때 한 사람이 정말 미친 듯이 빠른 속도로 출입문을 돌아서 화장실로 달려들어갔습니다. 글로 어떻게 표현해야 생생할지 정말 감도 안 오는 속도였고 무슨 옷을 입고 누구였는지 파악할 수도조차 없을 만큼 빠른 속도였습니다. 진짜 다리가 안 보일 정도였는데 그렇다고 막 무섭게 귀신처럼 옷을 입고 있거나 머리가 아주 길었던 것도 아니고, 아니었고 그냥 딱 사람같이 생긴 것이 무섭도록 빠르게 화장실로 달려간 것뿐이라서 저는 그게 원장쌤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이 추석 연휴였어서 입시생들과 원장쌤 말고는 학원에 아무도 없었고 건물에도 경비원 아저씨를 포함한 누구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때마침 원장쌤이 교실 밖 테이블에 앉아 계셨기 때문에 좀 이상하긴 했지만 화실에서 화장실로 나갈 사람이 원장쌤밖에 없었고 그래서 저는 그냥 원장쌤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그림을 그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약 십오 분 정도가 지난 후에 원장쌤이 저희 교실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림을 그리고 있던 저를 보며 놀라시는 겁니다. 제가 물었어요. 원장님, 왜 그러세요? 원장쌤이 하시는 말은 이랬습니다.
너 아까 화장실 간 거 아니었어?
소름 돋았어요.
음,
아, 이렇게 읽으니까 소름 돋는다.
음,
여러분 어떠셨어요, 이번 사연?
음, 어,
저는 읽으면서 소름이 돋아가지고.
어, 좀,
와.
어,
삼 위는 진관홀에서 일어난 두 가지 사연인데요. 첫 번째, 무당 선배의 붉은 끈입니다.
이 학년 한국화실의 맨 안쪽 창가 자리는 남자 동기들이 많이 쓰는, 쓰는 자리였는데 이상하게 거기서 자면 가위에 자주 눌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 자리가 특이한 것은 창살에 붉은 끈이 묶여 있는데 무당이 된 선배가 이 자리에 처녀 귀신이 있다고 묶어놓은 거라고 합니다. 일칠, 일팔 학번 남자 선배들께서는 이 자리를 쓰시고 실제로 가위에 눌려봤다고 합니다.
음,
같은 과에 무당이 된 선배가 있는 건가요?
그런 것 같은데요.
아,
끈을 풀면 어떻게 될까요?
풀어보실래요?
한번 가보실래요?
어머,
둘이 갔다 오세요. 저는 못 가겠어요.
진짜 무섭다.
와. 두 번째 사연의 제목은 나 여기 있어 입니다.
집에 가는 중 두고 간 재료들이 생각나서 밤에 친구랑 같이 과실로 들어가는데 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습니다. 누군가 있다 갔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없는 것 같길래 혼잣말로 누구 있나? 하면서 과실 안쪽을 보는데 과실 왼쪽 끝자리에서
나 여기 있어.
라고 속삭이는 여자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분명히 안쪽까지 눈으로 확인해 봤을 땐 사람이 없었는데 그런 소리가 들리니까 아, 누가 라꾸라꾸 침대에 누워있어서 모습이 제대로 안 보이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랑
아, 누가 있나 보다.
안쪽까지 확인했는데 아무도 없었고 선배들이 하시던 중간오래 귀신 이야기들이 생각나서 둘이 그 과실 귀신이 얘인가 보다 하면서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근데 이분은 별로 안 무서우셨나 봐요. 그냥 크크크크
그러게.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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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하시고 옌가보다 크크크.
어, 맞아. 담력이 좋으시네요.
어,
전 사실 이 사연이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솔직히 목소리를
음, 맞아.
목소리가 나온 거니까,
또박또박.
그쵸.
어, 나 여기 있어. 이 말을 들었는데도 아무도 없었다는 거잖아요.
또 소름 돋았어요, 저 진짜.
아니, 근데 누가 있었는데 못 본 거 아닐까요?
음.
아니, 봤다는데 없었...
근데 다 다
한 번 더 물어봤어야지. 어디 있어?
네, 이번 사연은 이 위로 선정된 집현관에서 들리는 소리입니다.
때는 중간고사 시험 기간이었어요. 같이 과실에서 밤새서 공부하자던 동기들이 하나 둘씩 집에 가고 저만 남아 있었죠. 아마 새벽 두 시쯤이었을 거예요. 오래 앉아있다 보니 집중력이 조금씩 떨어지더군요. 그래서 잠깐 일어서서 스트레칭을 하고 있었는데 벽 너머에서 갑자기 여러 명이 시끄럽게 떠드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아.
마침 저희 과실이 같은 단과대학 소속의 다른 과와 붙어 있어서 아, 그냥 새벽까지 여러 명이 같이 공부하나 보다 하고 다시 자리에 앉아 공부를 시작했어요. 옆 과실에서 떠드는 소리도 조금씩 줄어들더니 점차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모두 집에 간 것 같았죠.
그렇게 새벽 네 시쯤이 되었는데 갑자기 아까 그 옆 과실 쪽 벽면에서 쿵, 쿵, 쿵 하고 소리가 나더군요. 누군가 벽을 두드리는 것 같은 소리였어요. 처음에는 시간이 지나면 잠잠해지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는데 십 분, 이십 분이 지나도 계속 누군가 불규칙적으로 벽을 두드리더군요. 슬슬 짜증이 났던 저는 조용히 좀 해달라고 직접 가서 말하, 말하려고 과실 문을 열고 복도로 나갔어요. 그때 저는 크나큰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제가 있던 과실을 제외하고는 건물의 층 전체가 불이 꺼져 있더군요. 그 층에 저 말고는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이 일 이후로 밤에 과실을 못 가고 있습니다. 누가 밤새 벽을 두드릴 것 같아서요. 도대체 누가 밤새 소리를 내었던 걸까요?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층간소음, 층간소음이 아니라 그 옆방
<laughs> 층간소음.
맞죠?
소음 이런 거?
맞죠?
알고 보니 뭐 윗, 윗집, 아니, 윗방에서 그런 걸 수도 있지 않을까요?
위에는 교수님들이 계세요.
그게 더 무서운데. <laughs>
<laughs> 교수님들 이제 그 개인 연구실이셔서
아,
음,
바로 위에는 교수님들이 계세요.
누가 교수님 방 그 들어가신다고 이렇게 똑똑똑 하고 들어가신 거 아닐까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사실 그 쿵쿵쿵이 진짜 한 번만 났으면 상관이 없는데 계속 불규칙적으로 났다고 하니까.
맞아요.
이렇게 똑똑똑 했는데 교수님이 안 열어주셔서 다시 똑똑똑.
없어서.
이번 사연은 일 위로 선정된 사연인데요. 광개토관 귀신입니다.
작년에 학교 근처에서 동아리 모임을 가지고 열 시에 해산하게 됐는데 문득 학교의 야경이 어떤지 보고 싶어졌어요.
코로나 때문에 학교 구경도 못했는데 야경이나 보자.
막차 오기까지 시간이 꽤 남아있어서 친구와 어디를 갈까 하면서 들어갈 수 있는 곳을 찾아다니다 광개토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높은 곳에서 야경을 보고 싶어 팔 층 정도에 올라갔던 것 같아요. 깜깜해서 무서웠지만 복도를 걸으면서 친구와 이야기했습니다.
확실히 시계탑이 예쁘긴 해.
그런데 갑자기 제가 화장실이 가고 싶어졌습니다. 친구는 밖에서 기다리고 저는 화장실로 들어갔어요. 좀 어둡고 조용해서 문을 열 때부터 한기가 느껴지더라고요. 불을 켜고 칸 안에 들어가 볼일을 보는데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똑똑똑, 정확히 문을 두드리는 소리였습니다. 친구가 두드리는 건가 싶어서 같이 똑똑하면서 나 여기 있어 라고 말했어요. 그러다 옆 칸에서 인기척이 느껴져서 누가 왔나 보다 생각했죠. 그러나 나가서 옆 칸에 보니 문이 열려 있었고 아무도 없었습니다. 화장실 내부에 아무도 없었던 거죠. 이때까지도 친구가 옆 칸에 있었나 보다 라고 생각했어요. 아니 그냥 옆 칸에 있었던 그게 친구라고 믿고 싶었습니다. 손을 빠르게 씻고 나와서 문은 왜 두드리고 갔냐고 물어보니 친구가
나 계속 밖에 있었는데?
라고 하더군요. 그럼 누가 들어왔었어? 물어보니 아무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또 화장실에서 물이 뚝뚝 흐르는 소리가 들렸다고 했습니다. 친구와 이 대화를 끝으로 엘리베이터를 기다릴 시간도 없이 미친 듯이 뛰어내려갔던 기억이 납니다. 친구가 들었던 물방울 소리와 제가 들었던 노크 소리, 인기척은 뭐였을까요?
아, 진짜 일 위는 일 위라고 할 만하네요.
아, 일 위 맞아요.
아,
와, 사연 듣는데 갑자기 소름 돋았어요.
광개토,
아, 네, 진짜 이건 너무 소름 돋았고.
와,
광개토관 팔 층. 여러분.
광개토관, 네, 맞아요.
아무래도 누나는 관계통을 사용하시니까.
저는 주로 광개토관에서 아, 하는데 화장실이 사실 조금 무서워. 그 밤에 가면. 아, 어디 건물이든 마찬가지지만 좀, 좀 되게 깊숙한데 이렇게 있다 보니까 무서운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여러분들 학교에 귀신은 없습니다.
오.
없습니다.
정말요?
저를 믿으세요. 제, 제가 지켜드릴게요.
만약에 기숙, 기숙사에서 주무시고 계신데 이제 창문에서 똑똑똑 소리 나면.
네. 그거 무조건 정의호야.
십이 층인데요?
<laughs> 그거 무조건 정의호야.
십이 층인데?
아니, 정의호야, 그건.
아, 네. 여러분들 무서운 일이 있으시다면 이제 저희가 했다고 생각하시고 편히 주무세요.
네.
사실 저희가 이렇게 분장을 무섭게 했잖아요, 다들.
네.
이게 아마 저희 학교 귀신들이 저희를 보고 무서워서 도망갔을 겁니다. 귀신이 만약 있다고 하더라도 아마 도망갔을 테니까 <laughs> 다들 걱정 마시고 즐거운 할, 할로윈 보내시고 또
물러거라, 물러거라.
네.
건강한 학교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만약에 혹시 이렇게 무서운 일들이 발생한다면 그거를 저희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laughs> 제보해 주시면 저희가 또 이렇게 한번 기회가 된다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바로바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건강하고 행복한 할로윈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뿅.